안녕하세요. 김수정 자매입니다. 지금 부를 찬양은 청소년기 때 열심히 방황했던 제가 <laughs> 그 시기 때 지었던 곡인데요. 그때 가족과 친구들이 늘 곁에 있었지만 마음은 늘 광야에 혼자 있는 것 같은 외로움이 가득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 말씀을 읽으면서 다른 사람의 소리 또는 내 안의 소리 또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여전히 살아가면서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 음성에 더 민감히 반응하고자 이 곡을 계속 남기게 되었습니다. 우리 신시나비 자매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하고 이 시간 성도님들의 심령에 작은 위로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길 기도합니다.
내 영혼 넓은 광야 위에 혼자 걸어가는 듯한 내 삶, 너의 가운데 거하는 나, 주님 이름 나도 보시나요? 사랑한다 나의 딸아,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, 너를 버리지 아니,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. 이해할 수 없는 주님 마음, 변함없는 주님의 그 사랑, 여전히 하고 있는 나 주님이란 날 버리소서. 나를 떠나지 않으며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. 너를 버리지 아니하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. 주님께서 날 이끄시니 주님께로 나 나갑니다. 아버지 뜻에 쓰임 받는 그릇이 되게 하시옵소서. 아버지 뜻에 쓰임 받는 그릇이 되게 하시옵소서.